한심한 녀석. 그래서 어느 세월에 강해진다는 거냐? 그게 아니라니까. 거기선 사십오 도로 비스듬하게 베어야 흐름이 이어지지. 우매한 것. 이런 간단한 것조차 못하는 거냐? 검로가 흔들리고 있지 않나? 정말 답답해서 봐줄 수가 없군. 자, 잘 봐라. 이렇게, 이렇게 하란 말이다. 이게 안 되나? 이게, 이게!
쫑알쫑알 시끄럽다. 신경 쓰지 말고 네 할 일이나 해라. 정 할 일이 없으면 낮잠이라도 자든가.
뭐라고? 지금 잠이라고 했나? 내가 좁고 컴컴한 둥지에서 몇백 년을 잠들어 있었는지 가늠이나 가느냐? 그런데 또 잠을 자라고?
갑자기 왜 그렇게 화를 내지? 그리고 네가 약해서 벌어진 일인데 어쩌라는 거야?
뭐, 뭐라고?
생각을 해봐라. 그렇게 자신 있는 검술로 녀석을 상처 없이 물리쳤으면 그 좁고 컴컴한 화룡의 둥지에서 몇백 년씩이나 잠들 일이 있었겠나? 아하, 수백 년 전이라 그때는 검술 실력이 이렇지 않았나 보지? 내가 그걸 깜빡했네.
네 녀석, 말이면 단줄! 갑자기 무슨...
말하다 말고 무슨 헛소리를 하는 거야?
이건 설마... 아니야, 그 음험한 여자의 기운은 아니다. 그렇다면...
너 지금 무슨 얘기를 하는 거지? 똑바로 얘기해.
건방진 녀석, 손 떼라. 방금 그 기운을 못 느꼈단 말이냐?
기운? 무슨 기운?
아, 고령조차 희미하게 느낀 기운이었으니 네가 못 느낀 것도 당연한가. 우매한 것.
너 정말 죽고 싶냐?
앞으로 천년을 노력해보거라. 지금 네 검술 실력으론 어림도 없다. 아무튼 기운이 희미했으니 그 여자는 아닌 것 같고 아무래도 내 형제들이 깨어난 것 같구나.
형제? 설마 재앙을 말하는 건가?
그래.
그 말은 설마 다시 전쟁이 시작된다고?
그럴 수도 아닐 수도 있다. 모든 형제가 그 흑룡과 같지는 않으니.
혹시 모를 일이니 훈련 시간을 늘려야겠군.
그 기본도 안 된 실력으로 무슨 훈련을 한단 말이지? 헛소리 말고 따라해라. 지금 실력으로 까불단 죽기 딱 좋다. 그래, 팔을 곧게 펴 힘을 실어서. 그렇지!